아씨.
스티브 쌤 안녕하세요.
아, 나 하나만 더 할게. 아우, shit! 아, 나 아까 운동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마지막 스트레칭 했어야 됐어.
어, 네.
와, see my shoulder. Yeah, see that?
오,
Yeah.
이게 근육인 거죠?
Yeah. 근데 여기 어디야?
아, 여기 저희 맨날 먹는 데인데. 아직 식사 안 하셨죠?
나 protein 먹을 타임 됐어, 나. Protein 좀 줘봐.
아, protein은 아닌데 이렇게 출출할 때 먹으면 진짜 맛있는 음식 제가 준비했거든요.
출출이 뭐야? 추추? 추추, 추추 train인가?
준비해 드릴게요.
What the fuck? 이거 뭐야? 이거 가습기잖아. 여기 건조해서 그래? 환절기라서? 그거는 good health야. 이거는 good, 이거 기관지에 좋은 거야.
아, 그렇구나.
이게 뭐야? 아, 이거 번개탄이구나. 활성화 숯 야자탄 번개탄. 어? 뭐? 이 뭐야 이거?
아, 그래서 한 번도 이거 안 드셔봤을 것 같아서 요거 직접 스티브 쌤이 끓여 먹어보는 거 오늘 컨텐츠.
예. 이걸 내가 만들라고?
네.
이게 넣으면 돼, 그냥 집에다?
아니, 아니, 그 뒤에 보면은 설명서 있어가지고 그거 읽으시고.
다 Korean이잖아. 영어로 된 거 없냐고. 뭐 계속 boiling 하는데 어떻게 이거?
아, 그거 이제 넣으시면 돼요.
뭘 넣어? 이걸 지금 껍데기를 넣어?
아니, 아니, 아니요. 그거 뜯으셔서.
뜯으라고?
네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brain처럼 생겼는데? Oh, shit! 아, 나 하나 더 있구나. 오케이. 근데 이거는 왜? Oh my God! I'm sorry. 아, 근데 이 소스가 세 개나 있는데?
네.
뭐부터 넣는 거지? Eeny meeny miny mo 해지 마니 마니 모 이부 버브 black 버브 이부 버브 out 이불 버브 black 버브 이불 버브 out. 이거 나왔다. 이거부터 넣어야 돼.
어, 오.
이렇게 넣으면 돼? 이거 뭐야? 이상한 vegetable 있는데 나 vegetable 나 너무 좋아.
네, 맞아요. Vegetable.
아, 이거 다 떨어졌잖아, 여기 있는 거. 이 쓰레기 나오면 안 되는데. 아, man. 이거 어디다 버리지, 이거? 씨. 저 입에 넣고 있어야겠다.
그걸 왜?
이거를 어떻게 짜장이 뭐야? 짜장 나 처음 들어보는데. 지금 마시는 거야, 지금?
아, 아니, 아니요. 그 느낌 가는 대로 한번 만들어 보세요.
아, 맛없는 냄새. 아, 이게 내가 봤을 때 여기 너무 자기네들끼리 붙어 있는 거 보니까 이거 오일 같은데 오일 넣어야겠어, 오일.
어, 네.
아니, 그게 아니고 오일, 이게 noodle들끼리 계속 붙잖아.
네.
근데 오일을 넣으면은 지네들끼리 이렇게 안 붙을 거 아니야.
아,
그러면은 이렇게 안 떡지잖아. 이렇게 한 거 맞아? 나 더 그만 끓이고 싶어. 너무 더워. 어떻게 꺼 이거? 꺼졌다. 물을 다 먹는 거야 같이? 아, 나 그거 너무 많아. 물은 너무 많아. 나 국물 안 좋아해.
아, 그러시구나.
국물 좀 버려줘.
네.
이 물은 버렸는데 어떻게 해야 돼? 물 쫀다. 어떻게? 이거 계속 물 쫀다. 어떻게 하지? 일단 이거 뭐야? 이 무슨 소스지?
어, 뭐야, 이거 초콜릿 소스야. 아, 초콜릿 파우더다. 아, 초콜릿 protein powder. 이거 protein shake에서 그래서 그랬구나. Oh yes. I love it. Oh, I love it. I love it. 어, 물이 자꾸 없어지는데? 이거 어떻게 끄지? Oh my God. 이거 쫄아, 쫄아. Oh my. 그만 쫄아, 그만 쫄아. 이러다가 다 내 protein powder 다 여기 noodle 안에 들어가잖아. 색깔이 지금 여기 착색되고 있어. Shit. Oh my. 어떻게? 내 파우더 하나도 없어졌어. 잠깐만. 내 protein powder 어디 있어? Where's my protein? 이건가? 이건가?
어, 그거.
이거 protein 맞아, protein.
아, 그거 아닌데.
아니, protein 맞아. 아, 아니네, 이거, 씨, 이게 고춧가루잖아, shit. 아, look at this sound. 아, 씨. 아, 어떻게 끄는 거야, 이거는. 어떻게, 어떻게. 아, 껐다, 껐다, 껐다. 어. 이거 밑에 깔 거 없어? 이거 빼게, 이거. 이거 너무 위험해.
아, 그래요?
줘봐.
이거 저 하나 산 거 있긴 한데.
What the fuck? Look at this guy. 이게 내성 발톱 머리 한 거 봐. What the f... Hey, 최준! See that? Yes. 아, 이거 어떻게 근데. 아, 나 이거 그냥은 못 먹겠어.
아, 그래가지고 제가 준비한 게 있어요.
뭔데? 어, 이거 뭐야? 어, 냄새 봐! 지금 나, 어, 냄새 너무 역해! 어, 나 역한 냄새 맡으면 침 고이거든. 어, 씨. 아, 나 이거 못 먹겠어. 이거 말고 vegetable 달라고, vegetable.
Vegetable이요?
Cucumber 이런 거 없어?
어, 아, 이거 왜 여기 있지?
아, 줘봐.
이거 준비해 놓으셨어요?
아니, cucumber 이런 거지. 이런 거 막 묻힌 거 싫어, 나도. 아, shit. Oh, man.
뭐야?
Yeah, see that?
채 써는 거 어떻게 하셨지?
나 김밥 천국에서 이모가 알려줬어.
알바하셨어요?
No. Yeah, like this, like this, yo.
그리고 요거는 같이 드시면 좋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이거 egg fry잖아. 누가 egg fry로 하면 boil 해 먹지. 아, 씨. 이건 뭔데?
치즈예요.
이 칼로리 얼마 많은 줄 알아? 치즈는 칼로리가 너무 많아. 많이 먹으면 안 된다고. 이런 것들 봐봐. 이게 얇지? 근데 치즈가 이렇게, 어우!
어? 한 장 더 드릴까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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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한 장 더? 그러니까 이 치즈를 봐봐. 이 보면은 이거는 나 진짜 와우, 씨. Oh my God. 그러니까 이런 것들 먹지 말라는 거야. 어, 또 떨어졌다. 그리고 이거 egg 누가 프라이로 해 먹어. 이것도 egg fry 해 먹으면 안 되고 boil 해가지고 흰자만 먹어야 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이냐고. 이게 자꾸 이렇게 아, sorry. 하나 더 남았어. 이게 기름이 보이는 거 뭐냐? 기름이 자꾸 떨어졌다.
뭐 되는 일이 없냐? 이런 거 다 틀렸다고, 이런 거. 지금 망했어. 나는 요리 망했어. 어떡해. Shit. 나 한 번도 망한 적이 없는데 다 망해버렸잖아. <laughs> 이게 맛있겠냐고.
드셔보신 적 있어요? 한번?
다 맛없는 것들만 섞어놨는데 이 오이 빼고. 아. Try. 나 한 번도 포기한 적 없어.
맛이 어떠세요?
뭐가? 당연히 최악이지. 뭘 물어봐.
아,
나 지금 괴로운 거 안 보여? 자꾸 말 시키지 마. 아씨. 근데 이건 뭐야?
그게 이제 갓김치랑
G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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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d이구나, God. 어, 신이 역시 도와줬어. God bless you. Wow, thank you. 신이 도와주고 있는 거야, 신이. Oh my God. 얘랑 같이 싸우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Oh my God. Oh my God. 이 God, 얘 어디서 왔어?
국내산이겠죠?
국내 산이 어디야? 산이야? 무슨 산? 무슨 mountain이야?
아, 아니요. 그 한국에서 나온.
아니야, 여수래. 여수 돌갓 김치래.
누가 얘기하는 거예요?
God of 여수 갓김치가 왜 이렇게 고생했어? Thank you, God. Thank you, God.
갓김치는 좀 입에 맞으시나 봐요.
아니, 안 맞지. 그게 갓이 굉장히 까칠까칠하단 말이야. 산에 있는 거 채취하면은 그게 젓갈로 죽이는, 숨 죽이는 게 숨 죽이기. 그래서 입에 넣었을 때 향만 남아, 향. 최악의 combination. 이거 진짜 퇴근한 다음에 밤에 12시에 먹으면 최악이겠다. 어, 이거 뭐야?
그거는 이제 파김치.
Spring onion? 일단 이거부터. 아, 이 최악의 초콜릿 noodle.
너무 힘들어 보이시네. 너무 죄송한데.
아, oh my God. 얘는 어우, 어우, 어우.
맛있군요.
아니, wow, 얘 진짜 나쁜 애다. 완전 나쁜 놈이야. 나쁜 놈. 조커야, 조커. 반항하는 거 보여? See the sound? 안 끝났어, 아직까지. Big fight 하고 있어, 지금. Save the Gotham. 아, 여기서 오이가 제일 맛있어. 제일 맛있는 거? 아, 이거. 최악. 최악.
이러려고 내가 태어났나? 이딴 거나 먹으려고? 하루에 보람이 없다. 이건 뭔데?
총각김치요.
총각? 총각? 총각이 막.
결혼 안 한 남자.
옐로우 달러부터.
아, 아니 그런 뜻이 아니에요.
근데 이거로 같이 먹으라고?
네. 어, 엄청 잘 드시네?
Radish네. 가을무야, 가을무. 아, 가을무가 달아. 아,
선생님 천천히 드셔도 돼요.
no, no.
왜? 매운 거.
너무 맛없고 괴로워서. 너무 맛이 없어. Not my style.
너무 맛있다고요?
Not my style.
아, 넌 my style?
Not my style. This is not my style.
선생님 오이만 남기셨네요. 선생님 이제 그만하시죠. 네. 오늘 고생하셨고 마지막으로 소감 한 번만.
소감이 뭐야? 나 땡감 좋은데. 땡감 지금 감철이잖아.
차라차라차차차. 아유, 아이고, 학생, 왔어.
어, 안녕하세요.
이 누구야 이거? 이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목소리 희한한 그 사람 아니라.
예, 맞아요.
오늘도 예쁘네. 밥 먹었어?
예, 저는 먹었어요.
뺏어 먹으면 한 대 쥐박을 넣겠지. <laughs> 농담, 농담. 물 없지?
물이요?
됐다, 됐다.
예.
물 없으니까 날개는 하나 먹지 마. 한잔해.
예.
몰래.
아니, 아니, 아니. 드세요, 드세요.
아따, 고소하이 처지기네. 자, 바로 한번 끓여볼게.
어?
응?
바로 넣으세요, 그냥?
바로 넣어보지 뭐. 귀찮잖아. 하나만 먹으면 아쉽거든.
아.
밥도 같이 땡길 때는 그래가지고 다.
어, 이것도 한꺼번에?
응. 뭐 복잡한 거 필요 없어. 예, 밥도 먹고 싶다. 그렇다 이런 식으로 내가 해먹지.
이거 괜찮으세요?
물이 많아 보여? 졸이면은 물이 금방 증발해.
와, 근데 진짜 괜찮아지는 것 같아요.
칼 있나 칼?
네, 칼 아까 스티브 쌤 쓰던 거.
칼 좀 줘봐. 어디서 보니까 오이를 썰어 먹더라고.
아.
맛이 기가 막혀.
어, 아니, 도마도 없이 그냥 보신다고?
기가 막히지.
다 쫄았네.
이거다, 이거. 어? 이거야.
뜨거우신가 보다.
올리브.
네?
올리브 아니었잖아. 자, 이래. 이래, 이래, 이렇게 좀, 이래, 이래. 불을 켜고, 예? 후반전. 개밥도 아니고.
예?
저 조합은 좀 아니다.